에벤에셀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함께하는교회 김문순 목사입니다. 오늘 같이 은혜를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목은 우리 집입니다. 말씀을 나누기 전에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어린이의 날이 있고 어버이의 날이 있지요. 제가 작은 이야기를 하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경기도의 어느 자그마한 부부가, 젊은 부부가 만두가게를 하고 있었는데 거기에 노 부부가 와서 만두가 큰 만두가게가 아니라 작은 만두가게는 일 인분에 삼천 원밖에 안 하잖아요. 근데 만두를 이 인분을 시켜놓고 두 분이 서로 다정하게 먹여주면서 이렇게 드시고는 또 후련히 가시고 또 매주 수요일만 되면 또 오시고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어떤 주에는 할머니가 먼저 오는 주도 있고 또 어떤 주는 보면은 할아버지가 먼저 오기도 하고 그러더래요. 그리고 몇 개월을 그렇게 오시는데 아, 저 두 분은 도대체 어떻게 된 사연이길래 비싼 집도 아니고 이런 허름한 만두가게에 와서 매주 한 주도 거르시지 않고 저렇게 만두를 드시고 가시는가 궁금했는데 어르신이니까 신뢰가 될까 봐 물어보지를 못했어요. 물어보지를 못하고 두 부부가 상상으로 혹시 저 두 분이 불륜이 아닐까, 아니면 자식들이 서로 반대를 하니까 재혼을 못 하시는가, 이런 여러 가지 억측을 하는데 그 다음 주에는 두 부부, 부부가 오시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어, 왜 안 오셨지? 왜 안 오셨지? 이렇게 궁금해하고 있는데 한 달쯤 지나서 할아버지만 오셨습니다. 그래서 실례를 무릅쓰고 이제 그 만두가게 주인이 물어봤어요. 할아버지, 왜 할머니는 오시지 않았어요? 하고 물어보니까 그 할아버지는 눈물을 툭툭 떨리, 이렇게 떨어뜨리시면서 할머니는 천국 가셨다고. 그런데 어떻게 매주 보면은 같이 오시는데 따로 오시고 가실 때도 보면은 따로 가시는 것 같은데 왜 그러신 거예요? 그랬더니 아들이 둘이 있는데 큰아들네에서 살았는데 큰 며느리가 왜 나만 자식이냐, 왜 나한테만 모시라고 하느냐 하고 이 며느리 간에 싸움이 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아버지는, 할아버지는 큰아들 집에, 할머니는 작은 아들 집에 이렇게 부부가 생이별을 하면서 헤어져서 살았는데 넉넉하지가 않으니까 그 중간 지점인 이 만두가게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만두를 시켜갖고 서로 이렇게 나눠 드시고는 또 이제 큰 아들네로 작은 아들네로 이렇게 갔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어머니가 이제 그 할머니가 병이 나셔서 돌아가셨는데 할아버지는 그래도 할머니를 만났던 그 장소가 그리워서 그 만두 가게를 찾아왔다고 그렇게 눈물을 툭툭 흘리면서 이야기를 하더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지상 명령을 통하여서 주신 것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서 나는 부모를 얼마나 공경하고 있는가, 또 그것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내 자녀에게는 얼마나 마땅히 행할 길을 가리키고 있는가, 우리 모두 생각해 보아야 할 그런 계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리 새끼와 병아리를 동시에 부화시켜서 호숫가에 갖다 놓으면 병아리는 물에 관심을 보이지 않지만 오리 새끼는 보자마자 들어가 헤엄을 칩니다. 왜냐하면 오리는 헤엄을 치는 본능을 타고났기 때문입니다. 본능이 있다는 것은 그 본능을 충족시킬 대상이 반드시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람이 이성의 본능을 갖고 태어난 것은 이성의 본능을 충족시킬 수 있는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사람은 하나님을 찾고 내세를 찾는 본능을 다 갖고 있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이 존재하시고 내세 영원한 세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 사람들에게 설문조사를 했더니 칠십육 퍼센트가 천국이 있다고 믿고 칠십일 퍼센트는 도시나 정원과 같은 실제적 장소라고 믿고 있다고 했습니다. 사실 부활과 영생, 천국과 지옥이 없다면 우리는 예수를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를 꼭 믿어야 하는 이유는 예수를 믿으면 죄 사함을 받고 영원한 천국에 가고 안 믿으면 영원한 형벌 장소인 지옥에 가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아들이 천국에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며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또 부활하신 목적입니다. 그런데 말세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고 하신 말씀대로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가 되어서 많은 교회들이 부활과 영생을 믿지 않거나 아예 천국과 지옥을 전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직 세상에서 성공하고 축복받는 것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수 잘 믿으면 축복받고 성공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러나 성경의 핵심은 구원과 영생, 천국과 지옥입니다. 예수께서 입을 열어 첫 번째 하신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는 말씀입니다. 성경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요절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칠십 인 제자들이 전도하고 돌아와서 기뻐하며 보고하기를 귀신들도 우리를 보고 항복하더이다 하고 말할 때에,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부터 삼십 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것도 그 목적은 영혼을 구원하고 천국에 들어가게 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영생을 얻고 천국에 가고, 안 믿으면 죄의 심판을 받고 지옥의 형벌을 받는다는 기본 원리를 안 믿으면 그 사람은 참 기독교인이 아니며 목사, 박사라도 목회자로서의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근심에 쌓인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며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말씀입니다. 이렇게 제일 중요한 것이 천국인데 천국에 대해서 우리는 잘 모르는 것이 많습니다. 천국을 하나님의 나라 또는 천국 혹은 천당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라는 뜻입니다. 천국은 장소의 개념에 앞서 하나님이 통치하는 영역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인간이 타락한 이후 세상은 사탄이 지배하며 왕노릇하는 곳이 되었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이 세상 임금을 쫓아내고 다시 하나님이 통치하는 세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말했고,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에 이제 이 세상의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사탄이 지배하고 왕노릇하던 이 세상이 예수님께서 오셔서 속죄제물이 되셔서 그의 피로 죄값을 치르셨으므로 사탄이 왕노릇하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탄과 귀신들이 쫓겨나면 하나님이 통치하는 천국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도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니까 하고 묻는 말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불신앙의 사람들이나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객관적인 내세 천국의 존재를 부인합니다. 천국에 들어가려면 마음속에 하나님을 영접하고 거듭나서 사탄의 지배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지배 아래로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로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구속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사탄이 지배하는 흑암의 권세에서 주님이 지배하시는 나라로 옮겨졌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고 하신 것입니다. 천국에 들어가려면 현재 이 세상에서부터 이루어져야 한다는 뜻이지 객관적인 내세 <clears throat> 천국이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셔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우리에게 질문하셨습니다. 평안하느냐? 여러분들은 평안하십니까? 아멘. 아멘 하신 여러분들은 천국을 소유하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평안하다면 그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내 마음이 지지고 볶고 저 사람 때문에 미움으로 시기로 질투로 뭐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아, 뭐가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많은 이유와 원망과 시기와 질투들이 있다면 그 마음은 우리 한번 우리의 신앙을 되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 예수가 살아있는지, 내가 참 믿음의 소유자가 되어 있는지 우리는 조용히 묵상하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아서 나의 믿음을 한번 돌이킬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의 평안이 이루어졌을 때 그 마음이 천국이니까 우리 모두 지금 이 순간 천국을 소유하신 분이나 소유하지 못, 소유하지 못해서 내 마음이 불안하고 내 마음이 노엽고 그런 분들은 그 마음을 다스려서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신 예수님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으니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가 있는 곳, 예수님이 계시는 곳, 그것이 바로 우리의 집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인 우리의 집, 그 우리의 집에 나만 간다면, 너만 간다면 안 되겠지요. 나와 나의 가족들, 나의 이웃들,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 같이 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집, 우리 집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전도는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의 삶을 살라고 하신 바로 우리의 명령입니다. 지상명령을 잘 준수하여 천국에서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